그리운 분이 내게 다가오시면. 오늘은 예수님 부활 제2주일입니다. 예수님 부활 대축을 시작으로 우리는 제일 독서로 읽었던 구약성경 대신에 사도행전을 7주 동안 읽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직간접으로 체험한 사도의 이야기는 우리는 사도행전을 읽음으로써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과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한 복음서는 상호 보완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서 20장 19절부터 31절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후 여드레 뒤에 다시 나타나십니다. 이때 복음서에 나와 있는 제자들은 몇 명인지 모르지만 쌍둥이라 불리는 토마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여드레 전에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토마스는 그 자리에 없었고 다른 제자들은 토마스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24절 라고 했을 때 토마스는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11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두려워 밖에 나가지 않고 한 집에 모여 문을 잠그고 있었는데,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 토마스는 예수님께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을 들었고 11 제자들 이외에 다른 제자들 앞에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인들 앞에 나타나는 소식을 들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곳저곳으로 찾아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나를 피하여 다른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으니 이럴 수가, 그래서 마음에도 없던 말을 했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죽을 직접 보고 그 못자죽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 토마스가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라자로를 살리려고 베타니아로 가시려고 할 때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시면 유대인들이 스승님께 얼마 전 돌을 던지려고 하였는데 다시 그리로 가시렵니까? 요한복음서 11장 8절 하고 만류하였을 때 토마스는 동료 제자들에게 우리도 스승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요한복음서 11장 16절 라고 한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토마스는 예수님과 함께 죽을 각오를 한 사람입니다. 토마스의 말과 행동 그리고 베드로의 말과 행동은 차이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파스카 음식을 제자들과 함께 드시고 올리브산으로 가실 때 베드로에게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와 다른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결코 스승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서 14장 31절. 베드로는 난처한 입장에 빠지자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다른 제자들에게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한 사람입니다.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누가 무슨 말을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런 베드로를 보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요한복음서 21장 15절부터 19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요한복음서 마지막 말씀은 나를 따르라 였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네 손가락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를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27절. 복음서에서는 토마스가 예수님 상처를 손으로 만졌는지 만지지 않았는지 정확하게 기술되어 있지 않지만 이태리에서 만든 영화에서는 토마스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상처에 손을 댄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영화를 만든다면 다른 장면을 찍을 겁니다. 토마스는 예수님을 뵌 순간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감격스러워 눈에서 이미 눈물이 흘러내렸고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을 겁니다. 요한복음서 편집자들은 우리들 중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믿는 사람들로 토마스를 설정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장면을 묵상 관상하시면 내가 토마스가 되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토마스가 된 내가 있던 자리에 나타나셨을 때 과연 예수님의 손과 예수님의 옆구리 상처에 손을 댈 수 있는지 관상 기도해 보시기 권합니다.
그리운 사람을 만났을 때 제 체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십 년 전 예수의 수도원에서 2년간 봉쇄 수도 생활한 후 집을 찾아갔습니다. 집을 찾아갔다는 말은 수도원에 들어가기 전 살았던 집을 큰 형님이 팔고 집을 사서 어머니를 모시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전화로 새로 이사간 집 주소를 물어 어머니를 뵈러 가는 길에 새 집 주소 근처에서 어느 머리 현 노인분이 저에게 달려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어머니셨습니다. 막내 아들이 2년간 봉쇄 수도 생활을 마치고 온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야말로 버선발로 달려 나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수도에 들어가기 전 어머니께서는 평소 머리 염색을 하셔서 검은 머리색이셨는데 염색을 하지 않으셔서 그런지 허연 머리였습니다. 어머니를 보는 순간 눈에서 눈물이 핑 돌며 눈물이 얼굴로 흘러내립니다. 어머니, 뛰어오시지 마시고 그 자리에 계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어머니의 머리색이 바뀌어서도 어머니는 어머니 그들의 모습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을 몰라볼 정도였다고 공관복음서에서는 기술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유령으로 보는 줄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루카복음서 24장 31절. 그래서 몸을 만지고 상처를 확인하고 예수님을 알았다. 정말 코미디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가 이보다 더 가까울 수도 있고 또는 더 멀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리운 사람과의 만남은 평소의 친소관계가 아니라 만남 자체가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서 편집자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나님의 아드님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믿음은 인간의 의적인 차원과 하나님의 은총과 결합체입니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삶 속에서 사람들에게 평화를 빌어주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21절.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 용서를 받을 것이다. 11절. 오늘 복음서 묵상을 통하여 나누고 싶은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쁨과 평화가 마음속에서 넘치시길 빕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사는 삶이 예수님께 이 세상에 나를 보내셔서 세상의 죄 그리고 누구의 죄도 용서해주는 삶을 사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